망스멜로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영상 찍는데 한 1년 후 영상 찍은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제가 아이폰 7 매트 블랙 샀는데 지금 산 게 아니라 한 달 전에 샀는데 이걸 후기를 하려고 계속 하다가 이게 이걸로 찍고 싶지만 이 엄마로 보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걸 못해요. 이걸로 찍는 영상을 제가 원래 이거 찍는 영상으로 카메라 좋게 산 건데 좀 그거 돼가지고 <laughs> 좀 당황스럽습니다. 저는 일단 아이폰 7 매트 블랙을 샀는데 한동안 어려운 거는 이제 학원 갔다가 한 7시 몇 분, 한 8시에 와가지고 진짜 힘들어가지고 그래도 뻗다가 막 자는 생활이 되게 많은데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다 보니까 엄청 그거네요. 네, 저는 일단 아이폰 7 매트 블랙이고 32기가로 샀는데 이걸 한 달 전부터 샀었는데 진짜로 사용하는 법이 진짜 어려웠어요. 진짜 생각보다 어려웠고 폴더폰에서 아이폰으로 바꾸니까 좀 이게 어려워지거든요, 여러분. 이게 뭐 시리아 이런 건 다 좋고 한데 조금 지문 인식도 엄청 좋고 이제 발이 좀 발휘가 됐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엄청 좋았어요. 진짜 엄청. 근데 좀 안 좋은 점이 있기도 하고 좋은 점이 있겠죠. 한데 아주 좀 하는 게 좀 불편하다는 것만 하고 디자인도 이쁘고 그러니까 카메라 좋으니까 괜찮습니다. 네, 이제 한번 후기를 찍어볼까요? 오, 근데 이제 삼성 갤럭시 이런 거는 카메라가 여러 개잖아요. 근데 이제 한 개로 그걸 다 할 수 있다는 점. 짜잔, 조금이에요. 진짜 너무 작아요. 이게 32기가거든? 진짜 작지 않나요? 진짜 16기가라면 얼마나 작을까라는 이런 생각하고 있고, 제가 케이스가 5개나 있는데 그거는 지금 꺼낼 수가 없어가지고 다음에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케이스 하고 있는 거 이거고요. 네, 제가 노트북도 나중에 사기 때문에 제 돈으로 사요. 그거는 원래 이거 다 엄마가 주고, 엄마가 이거 아이폰 사줬는데 이게 25만 원이에요. 원래는 55만 원인데 이게 이제 옛날 거다 보니까 25만 맡겨놨습니다. 네, 이렇게 진짜 한 손으로도 플레이 가능하고 뭐 지문이 또 6보다 엄청 좋아졌대요. 이게 제 친구가 6를 쓰는데 일단 오늘 좀 촬영이 좀 흔들리는 건 양해 부탁드려요. 왜냐면 제가 혼자 많이 찍기 때문에 이 촬영이 좀 흔들릴 수 있거든요. 네, 이게 이제 안에 설명서는 이런 애플 제품, 애플이랑 유심칩 저는 필요 없습니다. <laughs> 네, 이제 다 됐기 때문에 필요가 별로 필요성이 없고, 네, 이렇게 아이폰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거 제가 거의 2주, 3주 만에 떨어뜨려 버렸어요. 이게 이제 핸드폰 저희 학교에서는 반납을 한단 말이에요. 반납을 하는데 이 반납을 하니까 이제 들고 올 때 이러고 다니거든요. 제가 이러고 다니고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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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떨군 거예요. 학교 바닥이에요. 학교 밖에도 아니고. 그랬더니 이렇게 기스가 막 나고 좀 깨졌긴 한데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도 새 겁니다. 근데 제가 이제 또 노트북 또 찍을 거니까 이제는 많이 찍을게요, <laughs> 영상을. 옛날 진짜 많이 안 찍었는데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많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안에는 이어폰이랑 이렇게 충전기가 들어가 있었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아이폰 후기였습니다. 네, 여러분 진짜로 많이 못 찍어서 죄송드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망스멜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후기 여기까지 하겠고 나중에는 아이폰 장단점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아이폰과 함께 안녕!